아이고. 아우, 감사합니다. 어, 감사해요. 마, 와. 이거 언제 다 이렇게 또 해주셨어요, 이거를. 진짜로 이거 다 하나 끝나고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? 팬들이 직접 이렇게 텐텐님들께서 감사해요. 아우, 고생, 아, 안녕하세요. 고생 많으셨어요. 제주도 팬분들도 오셨고, 그럼, 아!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안 그래도 제주콘 때 뵀던 분들이 꽤 계셔가지고 깜짝 놀랐는데, 어, 부산. 감사해요. 감사해요. 어, 제주도 얘기하니까 진짜는, 아이고, 아이고. 어, 뭐 비, 비행기 타고 또 그러면 오신 거잖아요. 감사드립니다. 밤늦게 해가지고 좀 이렇게 괜찮으셨는지, 컨디션 괜찮으셨어요? 아, 다행입니다. 오늘 너무 전 즐거운 시간이었고, 제가 어, 그 중삼 때 팬미팅 때 관객 여러분들 얼굴이 기억이 났거든요. 그분들을, 그분들, 기억한 그분들을 오늘 좀 뵌 것 같아요. 관객석에서. 또 와주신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많이 또 발전했죠? <laughs> 발전한 거 나름 역시. 그래도 제가 열심히 산 것 같아요. 아우, 감사드립니다. 아유, 곡 어, 어떠세요, 여러분? 괜찮아요. 가라고 나비야. 가라고가 세긴 센가 봐요, 이게 가라고. 아, 진짜로 사랑에세이 뭐 가라고 나비야 다 오라고 오라 오라고 오라 아, 오라고로 하면 좋겠네요. 뭐 공연 공연에서는 이제 오라고 하면서. 근데 작곡가님께서 이 노래 이제 뭐 부르기 전에 어, 박수 안 치실 거면 가라고 이러면서 <laughs> 이렇게 멘트를 하고 부르면 너무 좋을 것 같다 하고 하셨는데, 팬분들이시니까 가라고 하는 게 조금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뭐 노래는 불렀습니다. 오늘 아, 오늘 너무 네, 감사드리고요. 진짜 노래 끝날 때마다 박수 너무 열심히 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해요.
감사해요. 아, 졸업식 때. 졸업식 때.
최고 최고.
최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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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.
자, 찍겠습니다. 찍겠습니다.
아, 제, 감사해요. 어머, 크리스마스 선물인가? 아, 이거 뭐야? 뭐야, 이거? 귀엽겠다. 이거, 어.
나는 뭐야?
어,
그 사이에. 자, 찍겠습니다. 찍겠습니다.
어, 빠르시네요. 어떡해.
자, 이짝 봐요. 하나, 둘, 셋. 아, 잠시만요.
빨리 나오겠는데요?
하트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 네, 전유진입니다. 어, 저는 지금 이제 어, 팬미팅 끝내고 팬분들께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이제 또 내일 스케줄 하러 저 퇴근해야 되는데 onlyyou 팬미팅 십 대 마지막 팬미팅이라서 더 의미가 있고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요. 어, 정말로 이십 대, 또 삼십 대, 사십 대까지 여러분들 이 멤버 <laughs> 그대로 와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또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너무 행복했고요. 정말 또 십 대 마지막 화려하게 장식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